네.
이렇게 빨리 이 판도가 바뀔 줄은 몰랐어요. 지금 저도 좀 한 1, 2년은 그래도 대한통운하고 쿠팡이 엎치락 뒤치락 하지 않겠나 했는데 이미 2024년도 중반기를 넘어가면서 쿠팡이 37, 대한통운 27, 10% 차로 이게
택배 기업의 물동량이 지금 증가는 하고 있지만은 여기는 이제 쿠팡의 증가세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쿠팡은 유통기업이고 물류를 하고 반품 회수 물류까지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택배 기본적인 51억 개 넘고 한 54, 55억 개까지 가는데 앞으로 쿠팡 포함해서 택배 물량 추이 어떻게 갈까요?
예, 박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짜 급속도로 늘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2018년도에 27억 개 하던 택배가 24년도 마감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한 54억 개까지 추정이 되기 때문에 불과 5년 만에 택배 물동량이 거의 100%, 2배가 늘었다.
네.
진짜 엄청난 속도로 늘고 있고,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가구당 택배 건수만 하더라도 지금 한 가구당 거의 한 250건 가까운 249건에서 250건 그 정도로 연간 택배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택배 시장의 황금알라는 거의 다라는 인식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지금 각 택배 3사, 택배 4사, 뭐 5사까지도 우체국까지도 간다 그러면은 매년 택배 물량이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고, 지금 택배 시장은 물량이 2배가 늘어났는데 택배사로 들어오는 물량은 떨어지고 있다.
네.
여기에 지금 사실 굉장히 큰 딜레마가 있고 택배사 기업들의 지금 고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렇죠. 택배사 입장에서는 뭐 거래처 관계 B2C가 되든 영업을 해서 계속 다양한 거래 관계를 갖다 확대해야 되는데, 저기 그 쿠팡 입장에서는 소비자를 갖다가 주문량을 늘리든가 주문 빈도 횟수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다른 것이죠.
그렇죠. 물론 전략적으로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얘기 드렸지만 뭐 1등하고 택배기업 1등인 대한통운만 하더라도 2021년도에 마켓시어 50%가 넘어갔다가 지금은 이제 그 대한통운에서 자체적으로 발표할 때는 44% 그 정도를 갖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단 이 수치는 쿠팡을 정확히 대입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기존에 있는 방식대로 하면은 대한통운은 여전히 40%대 이상의 마켓 쉐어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수량으로 본다면은 17억 5천만 건에서 15억, 16억 건 정도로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 떨어진 수량이 어디로 갔냐 이 문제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쿠팡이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쳤는지 아마 그게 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중요하죠. 그러니까 쿠팡이 그만큼 유통해서 판매해서 물량이 느는 만큼 기존에 이제 소비자가 주문을 하면 택배 물량이 지금 정체하다가 줄거든요. 뭐 또 대표적으로 이제 한진에 줬던 장기적인 물량도 쿠팡이 알아서 지금 자체적으로 지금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영향이 크겠네요.
그렇죠. 한진만 하더라도 쿠팡의 물량을 받아서 한진 전체 물량에서 한 10% 정도 물량을 클라이언트로서 받아가지고 수행을 했었는데, 그걸 한진 로켓 배송에 이제 인프라가 완성이 되면서 뭐 한번 뺏어가니까 다시 이제 그거를 환원을 시켜버리니까 쿠팡에서 뭐 1년에 처리했던 물량 거의 한 8천만 건 이상 그 물량이 한 번에 다시 쿠팡으로 넘어갔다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21년도 초, 뭐 어쨌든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쿠팡이 택배 기업으로 이름을 올리진 않았다는 거죠.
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로켓 배송을 하면서 택배 이 어떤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직거래, 직접 배송을 했었기 때문에 그거는 1PL, 2PL 구조이기 때문에 뭐냐면은 직접 자기들이 자기 비용을 들여서 직매입한 상품 배송한다. 이건 택배가 아니거든요. 택배라는 거는 제3자의 물건을 내가 서비스해서 거기서 수익을 내는 걸 택배 모델로 보기 때문에 예전에 쿠팡은 로켓 배송을 했지만 택배 기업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고, 근데 택배 회사를 분사를 했었죠. 이제 쿠팡이 이제 CLS를 분사를 하고 그 CLS는 이제 쿠팡의 물량도 택배로 잡고 이제 영업용 차량으로 배송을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판도가 달라지기 시작했는데 2021년도, 22년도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쿠팡이 시장에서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어요.
네.
택배 시장에서.
네.
매출 성장률 자체가 물론 높긴 했지만 전체 매출로 본다면은 지금처럼 연간 매출액이, 연간 거래액이 50조가 넘지 않았습니까? 매출로는 40조, 거래액으로는 55조까지 가기 때문에 진짜 엄청난 거죠.
그렇죠. 55조.
지금 이 어마어마한 거래액을 기반으로 해서 거기서 발생되는 물량을 이제 쿠팡 택배에서, 쿠팡 CLS에서 직접 처리를 하기 때문에 택배 기업으로서 이제 우뚝 서버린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자체 소화할 수 있는 물량이 유통기업이면서 물류 네트워크를 갖고 있고 말단 배송, 딜리버리까지 할 수 있는 이게 강력한 힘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주문량이 오면 결국은 택배 수량으로 지금 CLS가 이제 택배를 갖다 직접 취급한 지가 뭐 불과 1, 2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통화물 옆에 이제 배송 취급 개수가 이제 포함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량은 늘어나고 택배가 쿠팡이 택배로 이제 진출하면서 택배업계 재편이라든가 물량이라든가 이 변화가 큰 변화가 있기 시작한 거네요.
그렇죠. 근데 택배 기업으로 쿠팡이 들어왔는데 사실 쿠팡도 택배 기업이고요.
네.
컬리도 택배 기업입니다.
컬리도 택배를 하고 있죠.
예, 택배 사업 면허를 따가지고 지금 컬리도 그쪽으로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가지고 나름 노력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근데 컬리나 택배 같은 경우에는 택배 기업들하고는 차이가 있죠.
네.
왜냐하면은 뭐 컬리나 쿠팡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물건을 업체한테 가지고 와서 한 건 한 건 그걸 택배로 찍는 게 아니라 기존의 업체들한테 물건을 사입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대량으로 뭐 팔레트 단위로 혹은 무슨 뭐 큰 컨테이너 단위로 물량을 갖다 가지고 들어오면은 그 업체 물량을 매입 잡지 않고 그거를 보관을 하면서 그리고 나서 그걸 택배 만약에 물건이 주문이 들어오면은 거기서 바로 출발해 버리거든요. 그걸 풀필먼트라 그러는데 그런 풀필먼트도 택배로 잡히고요.
네.
또 택배 기업으로 또 분사했기 때문에 쿠팡의 로켓 배송 물량도 이제는 택배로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쿠팡 CLS, 쿠팡 로지스틱스에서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게 택배 건수로 잡히기 때문에 그게 실질적으로 2022년도부터 택배로 환입이 돼가지고 잡혔는데 2022년도만 하더라도 전체 택배 수량이 100이라 그러면은 그 중에 33.8%가 그 정도가 33.6%네요. 33.6%가 대한통운이었고요. 1등. 2등이 쿠팡이었어요. 이미 2022년도부터도 한진, 롯데 그것보다도 더 많은 물량을 쿠팡이 24% 정도 했기 때문에 2022년도 기준으로 우리나라 택배기업 1등은 대한통운 33%, 2등이 쿠팡 24%였다는 얘기죠.
네.
근데 그게 빠르게 치고 쿠팡이 치고 올라오면서 2024년도에 지금 54억 건 정도, 그 정도 택배가 발생했다고 쳤을 때 그거를 2분기 실적 기준으로 지금 환산을 한 겁니다. 그랬을 때 이게 지금 그 쿠팡의 매출, 쿠팡의 실적과 대한통운을 비교해 보면은 쿠팡이 대한통운을 앞서 버렸어요. 2024년도 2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쿠팡 로지스틱스가 36%, 그리고 대한통운이 33%, 엄밀히 말하면 33, 36.3%, 33.8%, 쿠팡이 36.3%, 대한통운이 28.3%. 또 큰 차이가 나면서 2024년도부터는 역전을 해버렸다는 거죠. 역전을 하면서 이제 쿠팡이 택배 기업으로서도 마켓 쉐어 1등을 차지한 게 바로 2024년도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 이 택배 기업들이 굉장히 큰 위험 속에 빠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이제 쿠팡이 택배 취급자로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사실 대한통운이 마켓 쉐어가 48까지 갔거든요.
맞아요.
거의 과반까지 가면서 한진, 롯데, 아니 롯데 한진 뭐 2, 3위 하고 로젠하고 우체국 이렇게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판이 그냥 거의 바뀐 거죠.
그렇죠. 21년도까지가, 20년도, 21년도에는 한때 51%까지 갔다가 이제 독과점 문제가 걸리니까는 48, 9%로 유지하다가 이제는 강제로 쿠팡에 의해 가지고 내려오게 되는 그런 일까지 벌어지게 된 거죠.
네. 네.
이건 뭐 대한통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통운, 한진, 롯데, 로젠 공이 지금 매년 물량이 줄어들고 있는 게 현실이고 매출도 굉장히 드랍이 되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통운이 잘못했다가 아니라 이 쿠팡이라는 이 어떻게 보면 로켓 배송이라는 이 매기가 택배로 들어오면서 로켓 배송 플러스 판매자 로켓이라는 이름으로 이제는 매입을 잡지 않고 그것들을 물류센터로 가지고 들어오면은 바로 택배로 쏴버리는.
네.
그래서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이 기업들 중에 상당수는 대한통운이나 한진, 롯데의 택배 고객이었는데 그 고객이 집합 물량 자체가 쿠팡 물류센터로 막 쓸고 들어간 거고요.
네.
이렇게 빨리 이 판도가 바뀔 줄은 몰랐어요. 지금 저도 좀 한 1, 2년은 그래도 대한통운하고 쿠팡이 엎치락 뒤치락 하지 않겠나 했는데 이미 2024년도 중반기를 넘어가면서 쿠팡이 37, 대한통운 27, 10% 차로 이게 지금 격차가 좀 벌어지고 있고 이게 4분기, 3분기에는 2분기에 36%, 그다음에 28%였던 게 3분기에 더 벌어져가지고 3분기에는 쿠팡이 37.6%, 그다음 대한통운 27.6%니까 10% 차로 벌어집니다.
예.
그래서 지금 아마 2024년도 마감으로 봤을 때도 당연히 쿠팡하고 대한통운이 한 8%, 9% 이상은 격차가 벌어져야 되는 것 같고요.
예.
이런 수치가 25년도에도 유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는 거죠.
예, 불과 뭐 역전한 거는 23년, 24년 하반기인데 이전에 같은 경우 사실 이제 물류기업들이 가장 고민했던 게 뭐냐면 화주 거래처 물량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대한통운은 CJ가 인수하면서 다양한 이제 뭐 제조라든가 유통 물량이 있었을 거고요. 그다음에 롯데 글로벌 로지스틱, 현대 로지스틱하고 인수 2019년에 합병하면서 이제 규모를 어느 정도 안정화시키면서 다양한 지금 물량을 좀 컨트롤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유일하게 이제 한진 같은 경우는 화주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였죠.
맞습니다.
육해공원에 이제 한진해운이 안타깝게 파산한 상황도 있었지만 이 부분에서 이제 쿠팡하고는 성격이 다르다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삼자물류 중에서도 대한통운이나 롯데는 말씀하신 것처럼 자회사 물량이 있어요. 자회사 뭐 CJ 물량이 워낙 많기도 하고 롯데만 하더라도 이 자회사 물량이 계속 증가해가지고 2024년도에는 이게 34%까지 올라갑니다.
그렇죠.
전체 물량 중에서 3분의 2 이상이 롯데 어떤 뭐 기공이라든지 알루미늄이라든지 케미칼이라든지 롯데 제과라든지 롯데마트라든지 그런 유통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뭐 기반이 있는 거죠. 한진이 그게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대한통운도 마찬가지로 기반이 있는데 문제는 그 기반은 무너지지 않아요. 그렇지만 전체 물량 중에서 자회사 물량을 제외한 물량들이 너무 빨리 빠지고 있어요.
네.
롯데도 진짜 너무나 빨리 조 단위로 매출이 연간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게 이거는 쿠팡에서 전자상거래 시장이 커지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택배 시장은 전체적으로 두 배가 커졌, 몇 년 만에 두 배가 커졌는데 두 배가 커진 게 이 과실이 대한통운, 롯데, 한진, 로젠 이런 택배사로 간 게 아니라 그게 대부분 쿠팡으로 갔고 또 하나 기존에 갖고 가고 있던 그 물량마저도 쿠팡으로 갖고 가고 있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택배 시장이 커진다고 택배 기업이 성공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택배 기업이 먼저 큰 위험에 빠져 있고 전자상거래도 마찬가지로 그게 커졌다고 좋은 게 아니라 티몬 위메프가 파산하고 나머지 기업들도 위험에 처한 것처럼 이 모든 게 지금 쿠팡이라는 이 블랙홀이 나오면서 일어난 현상이다. 그래서 작년에 굉장히 중요했던 게 대한통운이 더 이상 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과감하게 주치의를 베팅을 했던 거고 또 많은 기업들하고 제휴를 맺어가면서 활로를 찾고 있지 않습니까? 올해 그게 진짜 가장 중요한 해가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드리고 싶어요.
네.